오늘은 가짜 상처를 만들어 볼 건데요. 오늘 가짜 상처는 이 인맥 부분인가? 어쨌든 그 부분에 할 거고요. 먼저 준비물은요. 아까 실험을 해보고 하는 거거든요. 되게 잘 됐어요. 먼저 준비물은 물 말고요. 물 말고 이 물티슈랑요. 좀 약간의 펄이, 제가 이거 안 쓰거든요. 근데 버리기 너무 아까운 거예요. 약간의 펄이 들어있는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발색 정말 안 이뻐요. 되게 안 이쁘고요. 제가 펄 있는 걸 싫어하는데 알고 보니까 펄이 있더라고요. 네, 이런 색이에요. 네, 어쨌든 색 이거 이 글로스랑 붓 하나랑 이 사인펜인데 발색을 보여드리자면은 이 색 되게 빨간색인데 되게 색이 예쁜 빨간색이고요. 이건 핸드크림. 그 다음에는 시노미 파스텔. 네, 이제 시작해볼게요. 먼저 제가 제일 먼저 핸드크림을 발라줄 건데요. 핸드크림을 바르는 이유는 제가 핸드크림이 들어가면은 뭔가 더 뭐랄까 잘 되지 뭔가 수분감이 더 있어서 잘 되지 않을까 하고 이렇게 했는데요. 이거 짰는데 제가 벌써 발라봤고요. 이렇게 발라주세요. 아직 다는 안 발랐어요. 끈적거리는 거 싫어하시는 분은 저도 싫어하긴 한데, 이 핸드크림은요.
다이소 거 수분 가득한 복숭아 핸드크림 1,000원짜리인데요. 좀 안 좋은 거 같아서 뭔가 다이소 비비가 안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뭔가 안 좋나 궁금하기도 근데 좀 썼긴 썼어요. 그래도 여기 뒤에 설명이 써있는 거 보니까 좀 그래도 되고요. 이렇게 발라준 후에는 이 물티슈에 잠시만, 이 사인펜을 여기 상처에다가 여기 상처 만들 곳에다가 좀 자연스럽게 상처같이. 네, 중요한 건 이게 포인트가 아니에요. 저는 이렇게 됐어요. 고요. 이거를 조금만 더 두드려주세요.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이걸로 약간 펄이 있지만 색이 안 나요. 약간 나는데 약간이어서 펄은 되게 그래도 근데 많이 되거든요. 근데 안 보이실 거예요. 네, 보이시네요. 이렇게 되었고요. 그 다음은 이제 마지막이죠. 붓으로 이 물티슈를 좀 이렇게 해주세요. 좀 촉촉해졌다. 근데 물을 묻히지 마세요. 촉촉해졌다 하면 이 파스텔 색깔 중에요. 이런 색이 있는데요. 이 색을 들고 네, 이걸 하고 이렇게 돼요. 빨간색이 되거든요. 좀 누르면서 이걸 또 물이 부족하다 하시면은 물티슈에 또 물을 묻혀서 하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됐잖아요. 약간 정말 가짜인 티가 많이 나요. 그런데 제가 할 게 있습니다. 진짜 채서 보시면은 이렇거든요. 네, 이렇거든요. 가짜인 티가 많이 나죠? 아직 다 완성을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또 이 사인펜을 가지고 상처를 그리는 거를 좀 더 잘 그리는 방법을 알았어요. 이 사인펜을 여기 상처에다 대고 이렇게 세로로 돌리면서 그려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 돼요. 네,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거든요. 펄이 있지만 되게 실명감 있는 가짜 상처가 완성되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저의 가짜 상처 만들기는 끝났고요. 네, 또 뭘로 돌아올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안녕.